심할 경우에는 콘티를 한 스무 번까지도 고치거든요.
스케치부터 데뷔까지 카티노 채널.
음, 연습할 때 좋아하는 작가님으로 일, 이 권 정도는 좋다고 이야기했는데 작가님 한 분으로 통일해야 하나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말씀드리는 게 좋으려나. 아, 작가님 한 분으로 꼭 통일할 필요는 없거든요. 제가 아는, 어, 천재 작가님 같은 경우는 심심할 때마다 콘티 모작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그냥 연출 공부를 계속 하시는 거예요. 끊임없이. 그렇게 하는 게 사실 가장 베스트긴 한데 모두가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결국 내가 진짜 이 여-, 연출이 좋은 작가님이 있을 거란 말이야. 뭔가 작화 이런 게 아니더라도. 그러면 이 작가님 거를 완전히 흡수를 하고 싶으면은 보통 일, 이 권 정도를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해요. 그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게 제법 도움이 돼요. 일, 이 권 정도. 사실 한 화 하면은 감이 오고 일 권 하면은 아, 이 작가님 이 연출, 아, 여기서 나와. 어, 저 작가님 이 연출 여기서 나와. 이 권 하면은 그 작가님 달인이 돼. 연출력이 엄청나게 이 작가님에 대해서 다 파악이 돼요. 근데 저도 그렇게 해본 거는 딱 한 작가님 뿐이에요. 저, 제가 진심으로 좋아하는 작가님. 그리고 그렇게, 어, 콘티 모작하기 사실 쉽지 않거든요. 진짜 좋아하는 작가님만 그게 가능해. 그리고 난 또 알았지. 저는 이제 토노 작가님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래서 토노 작가님을 콘티 모작을 했거든요. 근데 내 그림이랑 다른 거야. 나는 그림이 너무 파고드는 걸 좋아해서 토노 작가님은 러프러프하게 그리셔가지고 그 콘티 연출이 그 토노 작가님한테 어울리는데 나는 토노 작가님의 연출이 안 맞는 거야. <laughs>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저랑 그림체 비슷한 작가님들은 어떤 식으로 연출을 하나 그런 것들을 찾아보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도전을 해야 그 다음에 또 얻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단은 한번 해보시고, 어, 이 작가님이 생각보다 어, 나랑 안 맞네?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일단 한화 모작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다른 작가님 한화 모작 해보시고 일 권의 일 화를 계속 콘티 모작을 하면서 돌아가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그러다 보면은 아, 이렇게 하니까 아, 나 이 작가님의 연출 스타일 너무 잘 맞네? 이제 다른 분들은 어, 안 맞네? 하는 그런 경우가 있지. 그래서 저도 어, 스토리랑 캐릭터는 내 취향이 아닌데 연출만 이렇게 작가님이 있어요. 연출에만 어, 이 작가님 너 연출 너무 좋아. 아, 이 작가님 스타일 너무 좋아. 약간 이런 식의 작가님들이 있어요. 그래서 캐릭터에 도움을 받는, 캐릭터 작화 참고에 도움을 받는 분이 있고 스토리 연출에 도움을 받는 분이 있고 연출에 도움을 받는 분이 있고, 이렇게 각자 좋아하는 분야가 다르다 보니까 그런 걸 다 일일이 들고 와가지고 다 종합하게 되면서 어, 카티노 색깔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는 게 아닐까. 여러분만의 색깔들이 만들어지는 게 아닐까. 일단 해보세요. 일단 해보시고 막상 해보니까 내가 이 작가님 별로 안 좋아하는 걸 수도 있어. 그것도 알게 돼요. 하다 보면. <laughs> 그런 것들도 이제 배울 수 있게 됩니다. <laughs> 네, 저도 이제 분야별로 좋아하는 작가님이 다 달라가지고요. 이야기꾼, 이야기를 너무 잘 써서 내가 좋아하는 작가님이 있고, 뭐 아니면 로맨스를 잘 써서 좋아하는 작가님이 있고, 표정이 너무 귀여워서 그냥 표정이랑 캐릭터에 홀려서 보는 작가님이 있고, 아, 사실 이제 옛날에는 어, 이 작가 싫어, 저 작가 싫어, 막 어, 이 작가 좋아! 약간 이런 식으로 경계를 좀 나눠줬었는데, 지금은 사실 이제 모든 작가님 다 너무 대단하고 다 뭐든지 다 재밌게 보는 것 같아요. <laughs> 글이나 그림이나 있거나 아니면 뭐 글만 있거나 다 모든 스토리를 다 그냥 재밌게 잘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권을 고르는 것보다는 일 권의 일 화가 진짜 엑기스거든요. 진짜 엑기스지. 일 권의 일 화는 사실 무슨 작품을 보더라도 대부분 재밌어요. 심할 경우에는 콘티를 한 스무 번까지도 고치거든요, 작가님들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어, 캐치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일 권의 일 화는 늘 완성도가 어마어마합니다. 특히 일본 출판 만화는 진짜 스무 번까지도 고치고 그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 화를, 일, 순결기사 일 권의 일 화를 다 만들고 나서 아예 처음부터 다시 그렸으니까. 콘티 한 세 번 짜고. 네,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그렸죠. 아예 완전히 완성까지 했는데 다시 그린 거예요. <laughs> 아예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냥 완성도를 위해서. 근데 후회를 하지 않아요. 너무 재밌게 잘 만들기, 잘 만들어서. 어, 원래도 나쁘진 않았는데 그 담당자가 피드백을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재밌게 잘 되는 거예요. 그치, 그치. 일 화가 끌려야 계속 보게 되니까. 일 화는 재밌, 너무너무 재밌는데 이 화에서는 뭐 좀 아쉬운 경우도 있는 거고. 근데 그게 어쩔 수 없어요. 일 화는 진짜 공, 공들여서 만들거든요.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내가 이제 일본에서 단편에서 성공을 하게 됐어. 그러면 그 이후에는 결과적으로는 나도 일 권의 일 화를 만들게 될 거거든요. 그러면 일 권의 일 화는, 어, 당연히 이제 쉬운 통과의 길이 아닙니다. 그래서 일 권의 일 화 많이 보시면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진짜 스무 번 이상씩 콘티만 그렇게 고치시는 경우도 있어요. 프로 작가가 그렇게까지도 그냥 고치기도 하더라고요. 와, 대단하죠, 정말. 무서워. 근데 그렇게 고치게 하는 회사는 사실 이제 몇 군데가 있는데, 어, 몇 군데인지는 공개를 하진 않을게요. <laughs> 나만 알고 있을게요, 그건. <laughs> 비밀입니다. <laughs> 모든 회사가 그런 건 아니니까 겁먹지 마세요. <laughs> 한 기본 한 세네 번은 고치는 것 같아요. 많으면 여섯 번, 일곱 번까지도 고치는 것 같아요. 일 화는. 이건 그냥 한국이든 일본이든 상관없이 그냥 다. 근데 이제 집요하게 고치게 하는 이제 회사가 또 있다라는 거죠. 회사마다 좀 특성이 좀 다르다 보니까요.